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이번 영상 또 세이렌 영상인데 또 세이렌 영상입니다. 근데 이제는 약간 처음? 간만인 것 같은데 최종 리뷰? 네, 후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이렌. 항상 하듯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사기는 다들 알고 있죠? 그냥 사기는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도 사기예요. <laughs> 생각보다 더 사기다. 어느 정도냐? 좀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 제가 지금 세이렌을 세팅을 좀 깎아가지고 우코를 99 했다가 공중 29 이렇게 최대한 좀 깎아봤어요. 그렇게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세요. 너무 셉니다. 대충 이 정도 나와요. 이 정도. 그 사격장인데요. 사격장 우월코드 받고 때리는 데미지가 이 정도가 나옵니다. 머신건 4명 같이 놓고. 그리고 왜 크라켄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딜 나옵니다. 크라켄에서 딜 이렇게 나와요. 흑년 넣고 마스터 넣고 이렇게 했을 때 딜이 이 정도가 나옵니다. 이게 1버스터인 거예요. 정말 강력하고 또 강력합니다. 근데 이제 많이들 센 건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저렇게 센 거는 몰랐을 분도 많을 거고, 살짝 여기서 근데 그냥 세다고는 맞지만 살짝 주의할 게 있습니다. 머신건이 몇 개가 들어갔냐 차이가 좀 심각합니다. 자, 이게 이제 머신건을 4명 넣었을 때 4명. 크라운, 라피, 아스카 이제 마스터 넣어가지고 4명 넣었을 때 경우인데, 여기서 머신건을 1명으로 줄이잖아요? 그럼 딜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제 크라운 차이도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차이나 이렇게 절반이 차이, 절반. 뭐 크라운 차이가 있다 하지만 그거 빼고도 마행의 버프력도 생각했을 때 차이가 좀 극심하게 갈려버리죠. 이게 이 정도 갈립니다. 그래서 진짜 세긴 센데 결국 조합에 따라서 머신건을 몇 명 넣냐에 따라서 딜 차이가 좀 극심하게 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센데 또 주의해야 될 게 결국 여러분들 이 게임 무슨 게임이다? 우월코드 만게임이다. <laughs> 우월코드 맞기 때문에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거고요. 우월코드가 안 맞게 된다면은 이 정도 나옵니다. 물론 안 맞아도 세요. 안 맞아도 풍스카 아래쪽까지 쫓아오는 딜량이 나옵니다. 진짜 세긴 세요. 근데 확실히 우코 안 맞는 순간은 딜이 확 줄는 거를 알 수 있겠죠. 똑같이 4머신건 들고 했는데 이 정도 딜 차이 나는 거 보면은 확실히 좀 유의미할 정도로 딜 차이가 보이는 건 맞긴 합니다. 물론 높기도 하지만. 그래서 딱 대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최고점 기준에서 봤을 때는 지금 우리가 흔히 쓰는 1tier 딜러들 급의 딜이 나오는 1버스터다. 그래서 개사기다. 하지만 무조건 평상시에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게 아니라 보스 상대일 때, 우월코드 맞을 때, 머신건을 확실하게 접대를 해줄 수 있을 때 이 정도 딜이 나온다.
그러니까 무조건 좋진 않아요. 무조건 좋지 않다? 무조건 좋은데 무조건 개 씹사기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주의할 게 있는데, 결국 이 딜은 여러분들 보스 한 명일 때 사격장 기준으로 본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테이지 들어가면은 결국 힘이 확실히 빠집니다. 이 말을 제가 왜 하냐면은 많은 분들이 이 딜표를 보고 어? 이거 세이렌 개빡세게 키워야겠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물론 키우면 좋겠죠. 근데 결국에는 1버예요. 왜 이런 말 하냐면은 스테이지에서는 일반적으로 세이렌이 딜을 저렇게 많이 할 일은 없습니다. 세이렌은 타겟팅을 많이 옮겨가면서 많이 때리고 하다 보니까 결국 그냥 잡몹 정리나 이런 것들은 3버들이 다 해요. 3버들이. 저들은 보스 한 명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딜인 거고, 또 머신 건을 4명을 넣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일반적인 스테이지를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머신 건 4명까지는 스테이지에서는 안 씁니다. 보통 일반 스테이지는 흑련이나 앨리스를 집어넣거나 애장품 헬름을 집어넣거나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이런 딜표처럼 진짜 말도 안 되게 딜이 나오는 편은 절대 아니에요. 조합에 문제가 있고 현실적으로 3버가 더 딜을 더 많이 하는 환경이기도 하고, 스테이지는, 일반 스테이지는. 그래서 저거 보시고 무조건 세이렌 먼저 키워갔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3버를 먼저 키우는 거는 맞아요. <laughs> 그냥 세이렌이 저만큼 세서 추후에 투자하면은 저 정도 값어치가 있는 니케다, 존나 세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세이렌의 이제 세팅 같은 경우 확실히 좀 결정이 나는데, 좀 정해졌는데, 세이렌은 일단 우월코드 공증은 역시나 가장 중요합니다. 이 두 개가 그냥 두 개 많은 게 최고예요. 나머지는 장탄은 솔직히 하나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나 정도면 충분해요. 장탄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장탄 한 줄이면 충분하고요. 한 대략 50% 막 60% 맞춰도 충분하고요. 그 이후로는 명중률 챙기는 게 좀 낫습니다. 우월코드 공증 다 챙기고 장탄 한 줄에 명중 한 두 줄 이상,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세이렌의 가장 좋은 옵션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라서 장탄이 많이 중요한 니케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스킬은 여전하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스킬은 이야기했으니까. 스킬은 뭐 1스킬 중요하고 나머지 다 중요해서 결국 다 올려줘야 된다. 큐브도 뭐 그대로고, 뭐 조합은 말한 조합도 그대로입니다. 조합도 그대로인데 뭐 이제 특특요를 이제 제가 미하라 나오면 영상 올리겠지만 특특요에서 라피 자리를 세이렌이 좀 상당수 차지를 했습니다. 요거는 미하라 나오면은 한 번 더 영상 올릴게요. 인디빌라 잡을 때 원래 라피가 1버로서 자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D가 들어와서 풀감을 책임졌는데 그 자리를 세이렌이 들어가고 완벽하게 라피가 3버에 자리매김하면서 인디빌라에서도 세이렌이 좀 자리를 차지했고, 그리고 울트라 같은 경우도 원래 1버에 리타를 썼지만 이 자리에 세이렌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고점 올라와서 울트라도 좀 더 편해졌습니다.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하베스터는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하베스터는 풍압코드 니케에게 데미지는 역속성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이렌 육성 상태가 좋으면은 맞고 버텨져요. 별로 안 아파요. 근데 세이렌 육성 상태가 부족하면은 죽습니다, 세이렌. 그래서 이 자리는 라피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라피 들어가거나 버텨지면은 그냥 세이렌 집어넣거나. 크라켄은 뭐 고점 당연히 달라졌고, 여기 라피 대신에 세이렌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달라졌고, 뭐 미러 컨테이너는 루즈 고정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딱히 말할 거 없고요. 이런 식으로 좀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화가 좀 있었다. 아무튼 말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좋다. 그냥 진짜 말도 안 되게 데미지가 세구나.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뭐야, 흑년만큼 강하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이들 오해하시지만 흑년은 앨리스 붙여야 셉니다. 그래서 흑년은 단독 흑년으로 보통 많이 안 봐요. 그래서 보시면은 앨리스 붙인 흑년은 이렇게 나옵니다. 앨리스 붙이는 흑년은 딜이 이렇게 나오고, 한 자리에 놓고 비교해버리면은 확연하게 차이 나죠. 확연하게 세이렌이 저 흑년의 발끝에 못 미치는 거 보이죠. 그래서 뭐 세긴 센데, 세다라고 보면 알겠지만 이제 흔히 말하는 진짜 막 0tier 딜러들 다 딸 정도로 비슷하게 나올 정도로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현혹되지 마라. 그냥 저 같은 원래 하던 사람들은 세이렌 이렇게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사람들은 세긴 세지만 일단 키우던 거 열심히 키워라. 세이렌을 급하게 열심히 키울 필요 없다. 키울 필요 없다기보다는 열심히 이렇게까지 다 박아가면서 키울 것까지는 없다. 그런 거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풍압입니다. 뭔 말이냐면은 이번 솔로레이드 글러튼이 있는데 이번 솔레가요 약점이 자결이에요. 지금 세이렌 열심히 키워봤자 자결 솔레라서 세이렌이 활약을 하긴 하겠지만 키운 값어치만큼 딜은 절대 못 뽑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솔레 신경 쓰신 분들이라면은 세이렌 적당히 키우시고 미하라 키울 생각하세요. <laughs> 미하라 자결입니다. 예, 미하라 접대 솔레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번 솔레가. 그래서 이번 솔레 생각하신다면은 미하라 먼저 키울 생각으로 일단 세이렌을 과투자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모아놓으세요. 제발들. 미하라 키울 생각해야 됩니다. 미하라도 지금 예상 계산값 보면은 접대 받고 열심히 잘 때리면은 최소 앨리스 붙인 흑년 이상의 딜 나옵니다. 1흑엘에서 1.2 흑엘 정도의 계산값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 정도로 충분히 센 얘기 때문에 미하라 키울 생각도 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미하라 잠깐 이야기 나와서 미하라 프리뷰를 조금 더 해보면은 미하라 스킬 나왔을 때는 지정된 타이밍이라는 게 몰랐잖아요. 어떤 건지. 근데 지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거의 어떤 스킬에 따라서 PVP에서 메타를 이렇게 박살낼 니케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사슬이 박히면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지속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한 명에다 묻었으면은 미하라가 죽으면은 사슬 감기 중첩량 20개 늘어나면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집니다. 근데 눌러보시면은 적이 전장에 진입 후 사슬을 박습니다. 이게 상당히 걸립니다. 이게 만약에 PVP에서 발동이 된다. 그러면은 PVP가 메타가 작살이 날 거예요. 왜냐? 시작하자마자 사슬 50 데미지 10개 박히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속 데미지 들어가고 또 추가 데미지 있기 때문에 요거 버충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게임 터집니다. 막말로 미하라 집어넣고 시작하자마자 10개 박히고 박아놓고 마키마 집어넣으면 돼요. 원래 이제 뇌피셜인데 저게 만약 박히게 되면은 진짜 막말로 그냥 저거 집어넣고 마키마 집어넣어가지고 마키마 불굴로 7초간 버티면은 알아서 다 죽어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게 어떤 식으로 발동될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근데 지금 문구로 봤을 때는 안 박힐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왜냐면은 세이렌 같은 경우가 물거품 터지잖아요. 근데 이게 세이렌은 적 등장 시에 걸리는 효과입니다. 적 등장 시라는 문구예요. 근데 미하라 같은 경우는 적 등장 시가 아니라 진입 시로 바뀌었어요. 진입 시. 적이 전장에 진입 후에요. 저게 이제 니케가 아다르고 어다른 게 좀 심해가지고 말 그대로 랩처가 필드에 점프해서 등장을 하면은 그때 걸리는 취급일 거고 PVP는 등장이 아니라 이제 조우하는 거여가지고 아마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마라기보다는 안 돼야 돼요. 안 돼야 됩니다. 이거 되면 진짜 난리 나요. 시작하자마자 도발도 안 걸린 상태에서 이거 무작위로 바뀌어가지고 딜러 두 명한테만, 딜러 한 명한테만 사슬 최소 두세 개 박힌다 생각해봐. 50 데미지 막 두세 번 박히면서 지속 데미지 중첩돼가지고 막 초당 75% 막 100% 데미지 들어가 봐요. 거기다가 일부러 미하라 1번 자리 둬가지고 미하라 죽게 놔둬봐. 미하라 죽어. 그러면은 중첩 20개 늘어나. 맞은 애들 중첩 최대 중첩 돼가지고 초당 데미지가 막 500%씩 들어가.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떤 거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저게 진입시 안 터지면은 PVP에서 안 쓸 것 같냐? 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 3단계 진입시에 포획사슬 있으면은 또 걸리거든요. 이게 3단계 진입시가 머신건은 버스트 풀버 느리게 해가지고 안 좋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요즘 머신건 한 명쯤은 PVP 조합에서 들어갈만 합니다. 요즘 버충 높은 자 많아가지고 머신건 한 명쯤 넣어도 충분히 버충 빠르게 땡길 수 있어요.
땡기는 순간 3단계 진입하는 순간 포격사슬 박으면서 퇴장하면은 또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간에 PVP에서 좀 큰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는. 자, 그럼 PVP 제외하고 뭐 솔레는 대충 흑엘 이상의 딜 나온다 봤으니까 메인 스토리는 어떨 것 같냐? 메인 스토리 꽤 좋을 걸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쓰는 조합보다 좋을 것 같냐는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슬이 회수되는 순간, 그러니까 이게 사슬이 갖고 있는데 새로운 적에 진입하면은 계속 바뀌어 저게. 혹은 3단계 진입 시에 바뀌고. 근데 이게 적 사망 시에 걸려있는 거 회수한단 말이야. 그래서 잘못 받고 잘못 죽으면은 새로운 잡몹한테 걸리고 회수하고 새로 걸고 하고 하고 이거 반복해가지고 잡몹 처리가 꽤 나쁘진 않을 걸로 보여. 근데 결국에는 이 데미지가 개수가 막 엄청 높은 수준까지는 아니고 지속 데미지라서 막상 썼을 때 데미지가 꽤 별로 안 들어가서 회수가 빨리빨리 안 되고 사이클이 안 굴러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건 써봐야 될 것 같다. 일단은 괜찮아 보이는데 우리가 원래 쓰는 거 있잖아. 그 원래 쓰던 거. 원래 쓰던 막 흑엘, 뭐 라피, 뭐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보다 좋아 보이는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좋아는 보이는데. 아무튼 세이렌 최종 후기 한번 털어봤고 미하라도 도겸에 들어온 만큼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네.